제가 이 텃밭으로 쓰고 있는 여기가 전체적인 평수는 좀 제가 이 삽으로 하고 이렇게 너무 넓어 가지고요. 나무 종류, 나물 종류, 뭐 땅두릅이나 이거 복분자 이런 게 심어져 있고요. 실제로 제가 그 삽으로 이렇게 뒤집어 엎고 실제로 경작을 하는 것은 요게 30평, 40평 되려나요? 정확히 몰라 가지고 어림짐작으로 한 30평, 40평 될 것 같은데요. 요걸 재보겠습니다. 몇 평이나 되는지. 저도 사실은 이게 몇 평이 되는지 정확히 몰라 가지고 궁금했거든요. 한번 평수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3m. 오호, 6m네요. 정확히 6m가 나오네요. 이렇게 6m. 그러면 이제 이쪽 길이를 재봐야지. 3m. 네. 여기 3m. 9m. 9m에 2m 60. 그러면 11m 60. 저쪽이 6m고요. 11m 60. 직사각형은 6m, 11m 60. 그 다음에 여기는 2m 30, 2m 60. 여기는 삼각형이니까 절반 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평수는 집에 가서 계산기 두들겨 보면 몇 평인지는 금방 나옵니다. 평수가 한 평이 3.3058 제곱미터거든요. 평수 계산하는 건 쉽습니다. 한 평이 3.3058 제곱미터입니다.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 나누기 3.3058 하면 그 평수가 정확히 나오거든요. 우리는 제곱미터보다는 평으로 계산하는 게 더 익숙하잖아요. 그래서 평수로 몇 평이나 되는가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면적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6m 곱하기 11.6m 나누기 3.3058 하면 21.05평이 나오고요. 2.3m 곱하기 2.6m 나누기 3.3058 나누기 2, 삼각형이니까요. 하면은 0.9평, 그리고 위쪽에 4.7평에서 총 26.65평을 매년 땅을 뒤집으며 경작을 하고 있습니다.